안녕하세요 여러분. IT로 이웃을 돕는 사람들의 이야기 It's MCA 제2회 세미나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와! 본격적인 세미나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조직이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려면 그 조직이 어떤 KPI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KPI라는 단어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KPI는 핵심 성과 지표라는 말로 여러 가지 성과 지표, 그러니까 어떤 일을 잘했는지 못했는지를 평가할 때 쓰이는 여러 가지 지표들 중에서 핵심이 되는 성과 지표라는 이야기입니다. 조직이나 개인 차원에서 이 핵심 성과 지표를 정하는 것이 필요한 일은 어떤 거냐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떤 성과 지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다른 성과 지표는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농구의 3점 슛에는 얼마나 많은 3점 슛을 넣었는지 하나와 3점 슛 성공률이 얼마나 좋은지 하나라는 성과 지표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저희가 얼마나 많은 3점 슛을 넣었는지를 저희 핵심 성과 지표로 하게 된다면 선수들은 아마도 자기가 슛을 잘 못 넣을 것 같은 상황에도 성공률은 포기하더라도 3점 슛을 좀 더 많이 넣기 위해서 많은 시도를 할 겁니다. 반대로 3점 슛의 성공률을 KPI로 한다면 선수들은 내가 많이 못 넣는다고 할지라도 자기가 가장 자신 있게 넣을 수 있을 때에만 시도를 할 것입니다. 이것처럼 KPI를 정한다라는 것은 자기가 무엇을 포기할 것인지까지 같이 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저희의 KPI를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명확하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돈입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죠. 그리고 어쩌면 저희가 IT를 하다 보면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많은 돈을 버는 것은 저희의 KPI가 아닙니다. 만약에 저희의 KPI 상충이 된다면 저희가 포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좋은 회사에 취직하는 것입니다. 좋은 회사에 취직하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죠. 그리고 저희 중 누군가가 이런 좋은 회사에 취직한다면 저희가 정말 정말 많이 축하해 줄 겁니다. 하지만 좋은 회사에 취직하는 것도 저희의 KPI는 아닙니다. 세 번째는 많은 사람에게 박수 받는 것입니다. 저희가 IT를 하다 보면, IT로 이웃을 돕다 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야, 너 대단한 거 한다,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어라는 박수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박수를 받는 것은 정말 힘이 되는 일이지만 이것도 저희의 KPI는 아닙니다. 정리하면 많은 돈을 버는 것, 좋은 회사에 취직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박수를 받는 것은 저희가 포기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만약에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저희 KPI와 상충이 된다면 말이죠. 저희 KPI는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IT로 이웃을 돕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저희 주변 그리고 전 세계를 보면 정말 문제를 가지고 있는 이웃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IT로 이웃을 돕는다는 것은 저희 몇 명 소수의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닌데요. 그렇기 때문에 IT로 이웃을 돕고자 하는 사람이 정말 많이 늘어나는 것은 저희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IT로 이웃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때로는 저희가 IT로 이웃을 도우려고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을 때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저희의 시도가 단순히 시도로 끝나지 않고 이웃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리하면 IT로 이웃을 돕고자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 그리고 IT로 이웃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저희가 다른 것을 포기하더라도 포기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번 세미나를 개최할 때마다 저희 주변에 어떤 이웃이 있는지를 보고 그 이웃이 가진 문제를 IT로 해결하기 위해서 고민하고 시도한 내용을 공유를 합니다. 그리고 IT 트렌드를 활용해 이웃을 도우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해 IT 트렌드를 보고 거기에서 이웃을 돕는 데 도움이 되는 인사이트를 뽑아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웃을 돕기 위한 프로젝트를 실제적으로 진행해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웃에게 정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고 이웃과의 소통 창구가 되어줄 web app device를 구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제공한 솔루션에 발생하는 데이터와 여러 기관에서 제공해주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웃을 도와보려고 합니다. 또 그리고 지금 당장은 어렵겠지만 향후에는 AI를 활용해서 이웃을 돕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정말 많은 개발자, 기획자, 디자이너, data scientist, 그리고 마음이 따뜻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혹시라도 저희 오늘 이 제가 발표드린 KPI에 공감이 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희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였고 남은 세미나도 정말 잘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